자, 1대1 모르크인 늪에서 작은 꼬꼬님, IU 이분 자주 봤던 분인데 외국인 줄 알고 있는데 이번에 특별하게 요나 오리온 한번 써보셨다고 해요. 그 요나 오리온 얼마나 효과를 발휘할지 직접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경기 시작했습니다.
A servitor is en route.
먼저 작은 꼬꼬님부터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작은 꼬꼬님, 살라맨드를 선택해 주셨어요.
Tactical squad en route.
자, 4코스트 가브리엘 엔젤로스, 3코스트 라이브러리 요나 오리온, 그리고 2코스트 킬팀 아이언맨을 선택해 주셨고, 3택마, 예, 3택마 지금 독트린을 가지고 오셨어요. 자, 반대편 쪽 우리 IU 쪽에서는 7코스트 터미네이터, 6코스트 터미네이터, 2코스트 킬팀 아이언맨을 선택해 주셨고, 이쪽도 택마 2개 거, 불굴과 이동사격 그리고 청음초 강화를 가지고 왔습니다. 자, 작은 꼬꼬님 전용으로 보겠고, 이번에 요나 오리온을 좀 들고 오셨다고 했는데 요나 오리온 좀 제 방송에 좀 상당히 좀 오랜만에 등장한 친구기도 하고, 자, 초반부터 좀 빨간색 여기서 바로 깃발 먹어주고 이제 살라맨더 발견했죠.
Servitor deployed. Tactical Marines are in position to commence deep strike. Orbital drop underway.
보자마자 바로 드랍 pod 떨궈주고요. 어딜 요 녀석이. 자자자자자자자자 피해주네, 피해주네. 아, 피했어. 아, 피했는데 살짝 피했어요. 데미지 자체는 많이 받지 않았습니다. <coughs> 자, 서로 지금 육탄전 벌여주고 있는데 지금 제일 중요한 건 일꾼을 좀 멈춰줘야 될 것 같거든요.
Our holy standard is cast.
살라맨더 좋습니다. 예, 약간 뒤쪽에다가 좀 떨어주고요. 자, 추가 지원 병력도 들어오기 시작했고요. 일꾼을 먼저 잡냐? 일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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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꾼. 개머리판을 차고 잡아내주고요. 자, 건물 만드는 거 초반부터 아주 치열하게 교전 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상대편 깃발도 내려줄 거 내려주면서, 예, 이건 스페이스마린 대 스페이스마린 초반 싸움에서는 누가 스탠다드를 먼저 내리냐의 싸움이죠. 양측 다 지금 둘 다 내려가 있어요.
We've captured a point.
자, 어차피 일꾼은 다 죽었겠다.
Preparing servitor for deployment.
자, 이제 누가 먼저 죽이냐 싸움인데 지금 상대편 쪽 빨간색 진영에 지금 병력이 이제 체력이 더 적기 때문에 초반 전투는 지금 작은 꾸꾼이 아주 잘 싸워주셔가지고 무난하게 이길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Servitor deployed.
네, 진삼국무쌍 메타 여기서 통합니다. 컨트롤만 잘한다면야. 자자자, 오케이. 택마 한 번 더 해체시켜주고요. 자, 문제는 요거거든요. 문제는 요건데, 자, 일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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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꾼 잡았어요. 또 잡았어요. 자, 계속 일꾼 계속 보냅니다 지금. 무한 병력 조달. 예, 무한 병력 조달로, 아, 이렇게 되면은 택마 하나 잡아내놓고서는 중앙 내줄 수밖에 없거든요. 자, 이러면 스페이스마린 병력도 일단 빠져줍니다.
Preparing tactical Marines for deployment.
자, 작은 꾸꾸님 정말 잘 싸워주셨는데 이렇게 해서 중앙 쪽 내줄 수밖에 없고, 일꾼을 갑자기 계속해서 무한 조달을 하더니, 예, 무한 조달하더니 바로 또 중앙 쪽 가져가게 됐어요.
We have engaged a weak enemy force. To the southwest.
이 상태에서 일단 위쪽을 가져가는 건 살라맨더 챕터에 우리 작은 꼬꼬님이 가져갔고, 남쪽에서는 빨간색 진영의 IU가 가져가고 있습니다.
Tactical Marine squad deployed.
Servitor deployed.
자, 여길 먹어주는 건 좋은데 barrier 지금 일꾼으로 지금 barrier 먹고 있는데 이건 약간 좀 의미가 없다고 볼 수가 있겠고, 여기저기서 지금 탱마 일꾼들을 굉장히 좀 많이 사용하고 있는 게 우리 IU 쪽이라서 일꾼이 지금 깃발 점령전 자체에서는 굉장히 좀 우위를 점하거든요.
Doctrine Chapel at the ready.
자, 거기다가 지금 위쪽에 shield 생성기까지 공격 들어가주고요.
We are battling a weak enemy force.
위쪽에 이거 올리는 건 나쁘지 않아요. 자, Doctrine Chapel 올라갔기 때문에 아마 계속해서 tactical marine 팀으로 나와줄 것 같은데 현재 3택마가 모습을 드러내주고 있고요. 자국권이. 근데 이렇게 적군이 일꾼을 많이 가지고 있다면은 개인적으로 탱마 스팸보다 assault marine 팀을 하나 둘씩 껴주는 게 더 좋거든요.
A shield generator endures an attack. We've taken a resource point.
왜냐면 탱마들 자체가 한 분대로서 그러니까 상대편을 잘 잡는다라는 느낌은 안 들고 있고 고정 전투가 상당히 좀 괜찮다라는 느낌이기 때문에.
A weak enemy force servitor down.
자, standard, 아, 이게 수류탄, 예, 무난하게 피해주고요.
We have a listening post now.
자, 수류탄, 아, knockback 적절하게 잘 걸었습니다.
Tactical squad, our elite battle brothers are ready to deploy at your word.
자, 이렇게 전투, 예, 집중 전투가 들어가게 된다면 탱마가, 예, 빛을 발하죠. 아무리 단단한 탱마라고 하더라도, 예, 3탱마의 공격 앞에서는 어쩔 수 없이 무너지는 가드맨 신세와도 같습니다.
We've completed a requisition generator.
아, 이거 모르크의 늪이에요. 가드맨 바위 아닙니다. 자, 중앙 쪽 엘리트 발전기 올립니다.
Tactical Marine squad deployed.
엘리트 발전기가 지금 올라가는 이유가, 예, 고코스 엘리트를 많이 갖고 왔기 때문에 지금 이거 작은 꼬꼬님 신경 써가지고, 예, 중앙 쪽 테러 빨리 하지 못하면은, 예, 6코스트 7코스트 빨리 등장하거든요. 예, 6코스트 7코스트 빨리 등장하기 때문에 이게 좀 위험해요. 자, 탱마 운영해주면서 여기저기 일꾼들 잡아내주고 있는데, 일단은 여기서 탱마가 하나 죽어둔 것도 좀 크고요. 예, 작은 꼬꼬님이 지금 전투 자체는 좀 우위를 점하고 있긴 한데 제일 중요한 건 지금 현재 요거라는 거. 예.
A drop pod is available.
지금 솔직히 말해서 6코스트 하나 등장할 때까지 여기만 지키고 있어도 굉장히 좀, 예, 빨간색이 아직, 예, 나쁘지 않다라는 걸 보거든요. 킬팀 아니면 떨어집니다. 자, 이 정도 킬팀 아니면 떨어지는데, 자, barrier 안쪽에서 싸우게 된다면은, 예, 질 수가 없죠. 몰아내주고요.
Preparing tactical marines for deployment.
자, 바로 코앞에서 지금 Doctrine Chapel에서 전진기지 구축하고 있지만 이번 패치로 전진기지가 많이 좀 nerf를 당했기 때문에,
A listening post is active.
자, 여기저기 지금 하나둘씩 안정적으로 지금 자원 올라가는 거 좋습니다. 초반에 requisition point 올라가지고 전기 하나 올라가지고 있는 것도 괜찮아요. 예, requisition point 현재 4개째 박혀져 있고 이쪽에서도 현재 4개째, 중앙 쪽까지 합해서 4개째 가져가고 있는 그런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A power generator is ready.
빨간색 지역, 빨간색 유닛 유저 쪽에서는 이제 중앙 쪽을 얼마나 잘 지키느냐가 제일 관건인 것 같고, 파란색 쪽에서는 차라리 이걸 라인 유닛을 조금 어떻게든, 예, 6코스 7코스 나오기 전까지 무마를 시켜야 한다.
Tactical Marines are in position to commence deep strike.
예, 이게 좀 관건이 될 것 같은데, 이런 식으로 지금 예, 약간 좀 의미 없는 전투가 계속 이런 뭐랄까요, 좀 밀 수가 없지만 이런 전투를 좀 이끌어가면 이끌어갈수록 빨간색 쪽에서 유리한 거거든요.
Wouldst thou cast the holy standard, a shield generator crumbles.
자, 파란색 진영, 예, 다른 것보다 그냥 중앙 쪽으로 이제 찌르는 게 괜찮아요. 예, 괜찮은 선택이에요. 자, 이쪽에서 지금, 들어가네요. 하지만 이쪽에서 탱마 들어오고요. 자, 이번에 중앙 쪽으로 들어가는 거 상당히 좀 위험해 보이는데 이거 털리면은 여기 들어간 돈이 얼만데 다 와야 돼요. 탱마, 이제 빨간색 진영 병력들 다 와야 됩니다.
We have engaged a weak enemy force. To the southwest.
지금 여기 이렇게 배치되어 있을 상황이 아니거든요.
We've completed a power generator.
일단 standard 떨어지면서 방어시가 일단 잠깐 좀 늘려주고요. 탱마 두 군데 가지고 좀 힘들 텐데, 탱마 두 군데 가지고 힘들 텐데 워낙 병력 많아가지고. 아, 대바팀 왔군요. 대바팀 왔으면 괜찮습니다.
The standard flies.
대바팀 근데 지금 거 standard 때문에 살짝 좀 밀릴 것 같은데 대바팀 하나만 지금 프리 딜만 잘 써도 여기 있는 탱마 이기거든요. 대바팀 하나만 탱마 잘 쏘면 돼요. 근데 아이고 이거 대바팀, 아이고 대바팀 계속 넉백, 계속 넉백. 자, 킬팀 작은 꼴찌 킬팀 죽어 나왔어요. 지금 이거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중앙 쪽 방어 하나요? 방어할 것 같은데요? 아직까지 킬팀이 살아있기도 하고 탱마 쪽도 지금 급하게 새를 불려놓고 일꾼들 계속 던전해가지고 일꾼들로 계속 지금 딜 로스 유지, 예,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Tactical squad en route.
자, 빨간색 진영 standard 먼저 좀 사라지긴 했지만 중앙 쪽은 여전히 보호받고 있습니다. 자, 데바스테이터 마린 팀이 여기서 좀 딜을 좀 잘 넣어줬던 그런 게 있어가지고 전체적으로 작은 꼬꼬님 일단은 탱마들이 좀 약간 무너진 감이 있습니다.
Tactical Marine squad deployed. We are battling a weak enemy force.
자, 끝까지 추격해 들어가나요? 끝까지 추격해 들어, 한 마리 잡아내 주고요. 자, 탱마들을 계속 새 불려내 주는 걸로 보아하니 이번에 전진기지 무너뜨릴 것 같은데 독트린 채플에서 지금 다른 거 필요한 게 아니에요.
Tactical Marine squad deployed. Tactical squad en route.
독트린 채플에서 지금 데바스테이터 팀이 나와줘야 됩니다.
A servitor is en route.
자, 데바스테이터 팀이 나와줘가지고 요거 좀, 예, 데미지가 좀 아프니까 데바가 워낙에 디펜스 높아서.
Servitor deployed. Tactical Marine squad we've completed a power generator.
자, 탱마 계속해서 나와요. 계속해서 나와요. 예, 근데 이거 어떻게 중점적으로 보자면 돈을 계속해서 소비하고 있는 형식이라 그래도 빨간색 밀어내는 데 성공합니다.
Upgrading stronghold to tier 2.
자, 킬팀, 킬팀. 여기서 킬팀 잡으면 큰 이득. 자, 킬팀 그냥 쭉 빠지는 게 나을 거거든요. 아, 이건 죽었네요. 이건 킬팀 죽은 겁니다. 자, 킬팀 죽어나가고요. 자, 서로 킬팀 죽어나간 상태에서 이제 다음 3코스트가 누가 언제 빨리 나오느냐가 좀 관건인데 3코스트 43초 뒤에 등장할 수 있습니다.
자, 체력 없는 애부터, 체력 없는 애부터 조져야죠. 하지만 예, 이쪽에서도 예, 서비터 2까지 이끌어내주면서, 자, 근데 여기 데바스테이터 마린 팀이 있기 때문에 데바스테이터 마린 팀 왜 보이시나요? 데미지 딜 들어가는 거?
Preparing tactical marines for deployment.
자, 데바 활용 괜찮고요. 자, 데바스테이터 마린 팀 조금씩 조금씩 앞으로 나오면은 예, 스페이스마린 쪽, 예, 택마만 있는 스페이스마린 쪽에서는 데바를 이길 수가 없어요.
Tactical Marine squad deployed.
예, 사정거리도 사정거리인데다가 PS만 지금 꾸준히 넣어준다면은, 아, 근데 요나 오리온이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This battle has escalated to the second phase.
급한 대로 지금 킬팀 아이언맨이나 요나 오리온 다시 한번 재등장 시켜줘야 될 것 같고, 이쪽은 데바스테이터 팀으로 지금 잘 이끌어내줘야 된다는 거.
Tier 2 upgrade complete. A new drop pod bay is online.
데바스테이터 팀이 사정거리가 상당히 좀 길어서, 자, 거치 풀면 안 되죠. 거치 풀면 안 돼. 어디까지 가나요? 어디까지 가나요? 아, 데바스테이터 팀은 이렇게 쓰면 안 되는데. 킬팀 아이언맨 들어오고요. 거기다가 요나 오리온까지 같이 들어오면은, 자, 요나 오리온, 요나 오리온, 자, 들어오고요. 데바스테이터 팀이 지금 닥치고 지금, 예, 닥치고 거치한 다음에 지금 무조건 때려줘야 돼요. 무조건. 무조건 때려야 된다는 거. 자, 아, 요나 오리온 여기서 벽으로 가둬버린 다음에 데바팀이 살짝 무마시켜주고 불 데미지 가지고 계속 계속 꾸준히 딜 넣어주고 있다는 거.
Tactical Marines readying for drop. Preparing servitor for deployment.
어쩔 수가 없어요. 데바스테이터 팀 가만히 있어야 됩니다. 자, 데바스테이터 팀 좋아요. 하지만 예, 이미 배리어 깨지고요.
Servitor deployed.
아, 여기서 요나 오리온이 데바스테이터 팀을 이렇게 갈아버리는군요.
Servitor deployed. Tactical Marines readying for drop.
자, 빨간색 진영. 아, 여기서 데바스테이터 팀 거치 풀려버리는 풀고 잘못 움직이는 바람에 그게 엄청난 snowballing으로 들어옵니다. 일단 다른 것보다 여기 있는 택마 가지고 여기 있는 킬팀만 좀 쫓아내주면서 최대한 좀 배리어 지켜낼 수 있으면 지켜주면 좋은데, 독트린 채플도 무너지고요. 급한 대로 본진에서 지금 택마 팀이 나오고 있긴 한데,
Tactical Marines are in position to commence. The foe would destroy a requisition generator.
얼마나 있죠 지금 엘리트 포인트가? 예, 벌써 5코스까지 오긴 했어요.
Servitor deployed.
5코스까지 오긴 했어요.
Wouldst thou cast the holy standard?
근데 여기서 실수하는 거, 일반 터미네이터 등장하면 힘듭니다. 일반 터미네이터 등장하면 안 되고 어솔 터미네이터 등장해가지고 한 번에 큰 데미지 넣어줘야 돼요.
Servitor deployed. The foe would destroy a requisition generator. Tactical Marines are in position to commence deep strike.
자, 빨간색. 근데 그 사이에 뒤치기 집, 와, 괜찮네요 이거.
Wouldst thou cast the holy standard? Orbital drop underway.
하지만 작은 꼬꼬님 방어, 예, 그냥 무시할 수 없죠.
Tactical squad en route.
바로 택마 바로 지원 들어오고요. 킬팀 아이언 근데 화염 방사기가 아프다는 거. 자, 어쩔 수 없이 여기 있는 병력도 빠져야 될 것 같은데 이미 쉴드 생성이 된 나가리가 됐습니다.
Unbarred and unguarded.
자, 어이구? 예, 아, 아니구나. 예, 아스날을 지워버리네요. 내가 여기서 전진기지를 여기다 구축하는 줄 알았는데.
Tactical Marine Squad deployed.
자, 이 tier를 먼저 올라갔기 때문에 이 tier 먼저 올라가서 이제 일단 뭐 이 tier 유닛들 나올 수 있는 건물 나와주고 있는데, 이쪽도 지금 현재 2tier 올라와 있죠.
Servitor deployed. An enemy force has engaged us.
예, 작은 꼬꼬님도 2tier가 올라와 있어요.
Machine cult completed.
킬티아이어만 지금 계속해서 이제 탱마 근접으로 묶어드려주는 거 괜찮고요.
Land speeder en route.
Vortex Grenade. 하지만 이거 데미지 deal 들어가지 않는다면 그렇게 의미 없습니다. 자체적으로 데미지가 센 건 아니에요, Vortex Grenade가. 자, 근데 아, 일반 터미, 일반 터미. 근데 일반 터미 하나 가지고 지금 데바스테이터 우후죽순 나오지 않는 이상은 지금 자체로 일반 터미가 얘가 얘 자체적으로 세다기보단 독트린으로 먹고 사는 친구라 데바팀이 좀 많이 좀 등장을 해줘야 되는데,
A weak enemy force has engaged us. Preparing land speeder for deployment. The arsenal is completed.
자, barrier 올라가기 전에 아, 이미 탱마 안에 다 들어왔어요.
Our holy standard is cast.
다 들어왔어요. 자, 터미 빨리 와야죠. 아, 근데 가둔 거 좀 잘못 가둔 거 같죠? 예. 데스 스톰 드라포트.
Land speeder deployed.
자, 터미네이터 점프 타고 들어오고요. 자, 요나 오리온부터 잡아줄 생각 해야죠. 요나 오리온부터 moving shot 되니까. 요나 오리온 지금 얘 벽으로 가두기만 할 줄 알지. 차라리 이렇게 될 거면, 아, 여기서 작은 꼬꼬님, 여기서 여기 터미네이터한테.
Land speeder en route.
자, 사이클론 미사일 피해주건 좋아요. 자, 지금 근데 데바팀. 와, 화력 미쳤습니다. 자, 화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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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력. 탱마 지금 다 갈리는 거 보이시나요?
Land speeder deployed.
자, 급한 대로 지금, 예, multi-melta 달고 있는 친구 두 개 지금 등장했는데, 자, 그래도 이쪽, 예, 터미는 터미네이터인지라,
Preparing tactical marines for deployment. Canceling deployment.
예, 그래도 아무리 이제 뭐 빠른 속도로 잡아내지 못했지만, 예, 바로 지금 터미네이터에다가, 예, 데바스테이터 팀 지금 추가 지원 들어오면서, 예, 이제서야 터미네이터 지금 빛을 발할 수가 있는 타이밍이네요. 하지만 대이갑 팀, 예, 좀 필요하긴 하다는 거.
Upgrading infantry damage.
예, 라스캐논 팀 좀 필요해요. 아, 근데 여기 살라멘더가 갑자기 화이트 스카?
Land cannon team deployed.
갑자기 화이트 스카에? 근데 multi-melta가 이게 굉장히 좀 아파서 사이클론 미사일 맞추지 못하는 이상 이게 데미지를 주기가 좀 힘들거든요?
Land cannon team deployed.
분노 게이지 좀 만들어준 다음에, 자, lascannon 팀 좀 필요할 것 같아요. 자, 아하, 여기서 킬티바이온 뭐 rocket launcher 달아주겠죠? 네, Melius Tactics 달아주겠죠?
A drop pod is available.
자, 일단 텔타고 빠져주고요. 엘리트 발전기는 일단 자체적으로 내줄 수밖에 없습니다. 스페이스 마린들
Upgraded infantry damage.
land speeder가 지금 택마의 조합으로 앞으로 나와가지고 있고요.
Deathstorm drop pod readying.
이쪽에서는 lascannon 팀, 예, 등등의 데바스테이터 마린 팀과 좀 함께 조율을 좀 해줄 것 같은데, 자, 터미네이터 고코스트 유닛과 이제 거치형 유닛들이냐, 아니면 진짜 6타 전진 배치할 수 있는 전천후의 병력들이냐.
A new drop pod bay is online.
자, 빨간색 진영 쪽에서 드레드노트 등장하기 시작했는데 라켓팀이 더 있는 상태면은 좀 괜찮거든요. 안 그러면은 드레드노트 여기 있는 3개의 land speeder한테, 예, 후 털립니다.
Preparing Lascannon Devastators for deployment.
말 그대로. 빨간색 여기다 독트린 채플을 몰래 이렇게 설치해놨나?
Lascannon Devastators readying for drop. We've captured a point.
여기다 설치하는 건 좀 처음 보는데. 자, 빨간색 진영 쪽에서도 남쪽에 있는 shield 생성기 한번 좀 슬슬 건드려 볼 때가 됐죠. 자, land speeder.
A servitor is en route. Infantry durability. A shield generator endures an attack. Servitor deployed. Servitor deployed.
자, 술탄? 하지만 가브리엘 엔젤스 등장.
Lascannon Devastators are in position for orbital insertion.
가브리엘 엔젤스 또 나름 또 엘리트 유닛이라고. 자, land speeder 3대 들어왔는데, 예, 힘들죠. 라켓 두 팀 있어요. 자, 하지만 살라맨더 쪽에서도 lascannon 팀이 있다는 거.
Drop pod deployed.
자, 계속해서 dropper 떨어지면서, 자, 드레드노트 오래 활약하기 좀 어려울 것 같은데, 라켓팀이 다른 건 몰라도, 예, land speeder 무너뜨려 주고요.
Preparing land speeder for deployment.
자, 다시 한번 더 요나 오리온. 자, 체력 충전한 터미네이터.
We are battling a strong enemy force.
예, 일단 여기 shield 아래쪽 shield 생성기에다가 지금, 예, 온 힘을 지금 집중 투자를 해줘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군요.
Land speeder to upgrading stronghold to tier 3. Lascannon team en route.
자, 라켓팀이 좀 상당히 많아서 터미네이터가 지금 활약을 할 수 있는 상황일까라는 생각이 좀 드는데, 예, 차라리 이때 데바스마린 팀 잔뜩 뽑아가지고 데바스마린 팀, 예, moving shot으로 좀 처리를 해줘야 돼요.
A resource point is slipping away from us. Infantry weaponry upgrade in progress. Wouldst thou we've let slip a vital resource point.
택마가 아니라 이제 데바스마린 팀 나와줘야죠.
Look to our vulnerable listening post.
이제 택마를 데바스로 쓸 수가 있기 때문에.
와, 지금 예, 총알도 지금 예, 물 튀는 거 보세요 지금.
Preparing las cannon devastators for deployment.
아, 사이클 미사일 괜찮았어요. 자, 빠질 때를 알아야죠.
We have engaged a weak enemy force.
자, 빠질 때 알아야죠. 자, 지금 돈이 얼마나 있나요?
To the southwest.
아, 돈이 없어가지고 지금 많이 못 나오는데, 지금 굳이 무리해서 교전하기보다는, 예, 굳이 무리해서 교전하기보다는 라켓팀이 워낙 많아서, 예, 이제 방어 한번 해주고 나가는 게 괜찮거든요.
Lascannon team deployed. Lascannon infantry tier 3 upgrade complete.
자, lascannon 팀. 자, 요거보다 lascannon 팀 먼저 쏘아내주는 게 더 좋지 않을까 싶은데,
Name your target.
사이클 미사일? 자, 근데 지금 별로 힘을 발휘하지 못합니다. 혼자서로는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터미네이터가. 어설터미면 모르겠는데,
Lascannon team deployed.
근데 이쪽도 어설터미 좀 이쪽 남쪽에 독트린 체프 좀 까먹은 것 같기도 하고, 아니군요.
The scale of battle has grown.
자, 작은 꼬꼬님 lascannon 팀과 택마 두 마리, 예, 한 분대가, 두 분대가 아니라 두 마리. 예, 이 상태로 앞으로 전진해 줍니다. 막을 만한 친구가 지금 터미네이터가 있긴 한데 데바스터머니 팀이 없다면은 그렇게 어려운 과제는 아니에요.
Predator Destructor, we've upgraded infantry health.
워낙 엘리트 유닛들도 좀 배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We've taken a resource point.
자, barrier 깨트려주고요.
The standard flies.
자, 작은 꽃님 dropper 떨어지는 게, 예, 아, 좋습니다. 자, 지금 turret 빨리, 이게 shield 생성기를 내어줄 수밖에 없고, 독트린 체프라 지금 데바스터머니 팀이 잔뜩 나와줘야 돼요.
Preparing las cannon devastators for deployment.
데바팀, lascannon 팀.
Predator Destructor deployed.
자, 지금 급한 대로 휘린드까지 등장해서 방어에 전념을 해주고 있는 빨간색 진영. 자, 이거 택마, 이거 터미 이러면 큰일 나요. 터미 이러면 큰일 나요. 터미 이러면 큰일 나요.
Las cannon team deployed.
아, 터미를 잃어버리는 바람에.
Tactical squad en route.
자, 여기서 무감각 passive까지 발동받으면서 지금 3tier 올라왔죠. 예, 죽지 않는 불굴의 전사들 스페이스마린 팀, 예, 도래했어요.
A drop pod is available. Look to our vulnerable listening post.
자, 기가스턴까지 매겨주면서 망치 타고 쭉쭉 올라갑니다.
Deathstorm turret ready to
자, 이렇게 작은 꼬꼬님의 승리로 넘어가게 되는군요.